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재테크친구 망튜브입니다. 싱가포르 가면 부자 된다고요? 싱가포르 가서 부자가 되는 방법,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벌써 싱가포르 가면 부자 된다 6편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싱가포르 여행을 3개 챕터로 나눠서 City's Day 2편, River's Day 2편, 그리고 Nature's Day 1편을 먼저 다뤘습니다. Nature's Day에서는 일단 마리나베이 쪽에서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쪽으로 가서 그 영화 아바타에 나올 것 같은 그 숲의 향연 내지는 공연을 보는 그런 모습을 언급을 드렸고요. 그리고 센토사로 넘어왔었죠. 센토사로 넘어와서 케이블카를 타고 오며 그 센토사 섬의 그 거대한 벤처, 그리고 파도 풀 등을 구경을 하고, 케이블카에서 내린 다음 루지를 타고 섬 곳곳을 누비고 폭포 등을 보는, 구경하는 그런 좀 신비한 체험을 공유를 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은 Nature's Day 2일차 그 센토사 섬의 그 실로소 비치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이 실로소 비치 정말 진짜 바다입니다. 네. 싱가포르가 바다에 인접해 있는 도시국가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예전에 싱가포르의 실로소 비치의 요 모양이 있을 때만 해도 요런 모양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뭐 한국에 가도 뭐 양양도 그렇고 포항도 그렇고 한국에도 요런 문양이 상당히 많죠. 그렇게 뭐 신비롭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 실로소 비치가 이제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고급 호텔들도 많이 생기고 거기서 여러 가지 액티비티, 되면은 뭐 열기구라든지 아니면 뭐 제트스키 뭐 등등 그런 수상 스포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그 해변가를 거니는 뭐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좀 고급 호텔처럼 이제 보이시죠? 리조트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리고 쭉 좀 다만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좀 경험상 그 바람은 거의 이제 없었습니다. 바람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땡볕이에요. 네. 지금 여기 그 모래 사장을 걸을 때 상당히 좀 뜨거워요. 뜨겁기 때문에 좀 오래 걷기가 쉽지 않습니다. 쭉 그래도 걸어오다 보면 이렇게 좀 센스 있는 피자집이 나옵니다. 그런 피자집에서 그런 싱가포르의 맥주, 타이거비어였나요? 네. 그 맥주와 뭐 피자, 그리고 그런 링들, 서양 음식들 이렇게 시켜가지고 좀 해변가를 바라다 보면 그 천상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이 해변가에는 동양인들도 있지만 서양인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싱가포르가 신기한 게 한국과는 6시간이 걸리지만 유럽까지 간 건 아니지만 동양인뿐만 아니라 이 서양인도 특히 이 실로소비치에서 많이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로소비치를 어쨌든 거니면 정말 제가 아까까지 마리나베이에 있었고 어제는 뭐 클락키나 보드키에 있었고 그 전날에는 뭐 시티스테이라고 해서 뭐 뎀시를 다녀왔고 언제 그렇게 좀 도시적인 그런 풍경에서 하루를 지냈나 싶을 겁니다. 마치 그냥 휴양도시를 찝어서 온 것 같아요. 그냥 신기한 체험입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이 센토사 섬, 특히 실로소비치는 오히려 그 도시 한복판에 있다가 한번 바로 들어와 보십시오. 그러면은 상당히 그 분위기가 다르고 싱가포르의 그런 각기 다른 매력에 한 번에 빠질 것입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생각해서 간 건 아니겠지만 센토사 섬에서 좀 낮 그리고 오후를 보내고 나서 밤에 이렇게 클락키 쪽을 많이 넘어갑니다. 클락키의 점보 식당을 말씀을 드렸죠. 이 상당히 유명한 킹크랩 파는 식당입니다. 예, 가시면은 그래도 한 30분 정도는 좀 기다리셔야 되고요. 이 바깥이 뭐 안에도 꽉 찼지만 이 바깥에 테이블 테이블마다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킹크랩 아쉽게도 양은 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별미예요. 네, 아무래도 전통 있는 식당이다 보니까 싱가포르 가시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내친 김에 이렇게 제 숙소에서 바라본 싱가포르의 그 시내 배경도 한번 보시죠. 네, 다시 시티스테이가 떠오르지 않나요? 네, 이렇게 싱가포르 센토사, 그 중에도 실로소비치의 여운을 남기기 위해서 여기서 네이처데이스는 마감 짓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이처데이 첫째 날에는 마리나베이와 센토사섬의 루지 등, 둘째 날에는 그 실로소비치를 다녀와봤습니다. 여러분, 그럼 마음의 부자가 되는 걸 느끼시나요? 이렇게 망튜브는 여러분의 마음의 부자로 만들어주는 재테크와 함께 하겠습니다. 계속 이 구독자가 늘고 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독 눌러주실 거죠?